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음 제가 바닷가에서 조개를, 아주 예쁜 조개랑 그런 것들이 가지고 왔어요. 한번 볼까요? 네, 엄청 예쁘지 않나요? 네, 보세요.
진짜 막 정말 정말 아파서 죽은 사람도 죽으면 하나도 안 아프고 그랬으면 좋겠지, 그치?
이렇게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가져온 걸로 정말 박수. 너무 예뻐서 그냥 뭐 이걸 찾아, 음, 첫 번째는 이거를 찾았었고, 두 번째는 이걸 찾았었, 아, 두 번째가 이거 찾았었고요. 세 번째, 그리고 네 번째로 얘를 찾았습니다. 전 조개 중에서 얘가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. 아직 물기가 남아있지만 괜찮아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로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